이제 고3이거든요.
네.
이제 곧 수능을 쳐요. 모든 고3 수능생 여러분들 찍는 게 다 정답이었으면 좋겠습니다.
오, 나이스. 무빙 쓸게요, 언니.
파이팅!
파이팅!
내 남동생아, 너도 잘 보렴. <laughs>
우리 얘기해, 우리가
수험생 여러분 화이팅!
<laughs> 말하고 있잖아.
저기요,
이 같이 농구하시는 분들이 이렇게 안 맞아가지고.
수험생 여러분 모두 화이팅 하시고
이때까지 노력했던 거 좋은 결실 맺기를 바랍니다.
다시요. 수험생 여러분 모두 화이팅 하시고
이때까지 했던 노력들 좋은 결실 맺기를 바랍니다.
원하는 대학 가시길 응원합니다. 화이팅!
화이팅!
1년 동안 많이 준비하셨을 텐데 곧 다가올 수능 잘 치시고 좋은 결과 이루시길 바라고 수능 끝나시고 저희 BNK 부산 많이 찾아와 주셔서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. 화이팅! 화이팅!
1년 동안 너무 고생 많으셨고요.
좋은 결실 이루시길 바랍니다.
모두 모두 화이팅!